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퍼섭 업데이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역언어 진각성이라고 예측하셨는데 역언어 진각성은 없고 계시의 밤이라는 신규 컨텐츠가 추가가 됐네요. 계시의 밤 컨텐츠는 정예 대원과 함께 진행되는 싱글 컨텐츠로 추방자의 산맥 이후 스토르 산맥 지역에서 던전을 플레이하는 컨텐츠입니다. 해당 컨텐츠를 통하여 에픽 항아리 및 특정 재료 아이템과 마법부여 보조를 구입할 수 있는 계시의 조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던전 클리어 시 일정 확률로 전용 마법부여 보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차 마기회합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딱 그대로 나왔네요. 버려진 안식처. 캐릭터 일 일 입장 횟수가 두 번이고 계정 주간 입장 횟수 여섯 번. 아, 그러네. 딱 그냥 이 차 마기합처럼 하루에 두 번까지 입장할 수 있고 계정당 일주일에 최대 여섯 번. 오퍼레이션 호프랑 입장 횟수가 또 비슷하긴 하네요. 요구 항마력은 오천팔백삼이고 이 정도면 이번에 대여 장비가 오천칠백구십팔인가? 그 정도 되니까 강화 한 조금? 그 정도만 해주면 되겠네요. 주간 계정 입장 횟수 육 회이며 각 캐릭터는 일 일 이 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퍼섭에서는 시리아 엔피씨 상점에서 계시의 밤 입장 횟수 추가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입장 방식은 채널 선택 특수 지역 탭에서 계시의 밤 채널을 추가. 계시의 밤에 출전 중인 정예대원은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다른 던전의 정예대원으로 설정이 불가능합니다. 단 출전 중인 해당 컨텐츠의 입장 횟수 및 정예대원 설정 변경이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면 내가 그 계시의 밤을 보냈으면 시로코 스쿼드 모드 이런 걸 못 보낸다는 거네. 다음 초기화 되기 전까지는. 입장 소모, 입장 재료 및 진입 시 피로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 이것도 좋네요. 일부 소모품 사용이 제한됩니다. 인형류 소모품을 사용할 수 없고 내구도, 내구도가 소모되지 않고 또 엄청 괜찮네. 자, 보상. 보상이 엄청 중요하죠. 계시의 조각, 순혈자 계승 의식의 실패로 남은 잔재, 드루이드 미아 상점 이용에 사용됩니다. 봉인된 검은 욕망의 항아리, 백제 교환 불가, 오! 교환 불가 에픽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장비. 아, 그냥 오큘러스 항아리라고 보면 되겠네요. 근데 이게 피로도를 소모하지도 않고 입장재료도 소모하지도 않고 내구도도 소모하지 않는데 백제 에픽 항아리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엄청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저는. 검은밤의 계시자 보주, 어깨벨트 신발, 뭐야? 머리 어깨벨트 신발 힘지능 삼십오에 물마크 삼십삼 퍼센트라고? 개오지네. 이거 그 시로코에서 나오는 어깨벨트 신발 그거 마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공짜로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야. 원래 그 시로코의 악몽 카드가 힘지능 그 지능 이십오였나? 그리고 마크 삼 퍼센트였나 그럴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스탯이 십 퍼센트나 더, 아니 십이나 더 오르네요. 엄청 괜찮은데? 검은밤의 순혈자 보주, 무기 상하이. 오, 이거는 버퍼 전용 보주네요. 최정이 삼십오씩 오르고 머리 어깨 힘지능 이십에 물마크 오 퍼센트. 오, 밤의 위장자 보주, 밤의 추종자 보주, 벨트 신발 힘지능 이십, 버퍼 전용 없이 물마크 삼. 아, 이거는 세라핌 전용인가?
버퍼 전용 옵션이 물마크 삼이고 기존 옵션이 힘진능 이십인 거 보니까 이거는 세라핌 전용인가 보네요. 밤의 선혈자 무기 상하이 최정. 뭐야, 귀걸이 힘지 최정 구십을 준다고? 와, 이거 개, 개 미쳤는데? 보상은 엄청 해잔데요? 지금 보이는 것만으로도 완전 대박이네. 엔피씨 드루이드 미아 상점, 봉인된 검은 욕망의 항아리, 계시의 조각 육백십오 개에 아이올라이트 이백 개. 역시 아이올라이트의 수요처를 좀 많이 늘리네요. 폭풍량로 기대값을 올리기 위해서. 이거는 무자본 유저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겠네. 캐릭터당 주 일 회 구입 가능. 오, 캐릭터당 한 개씩 구매 가능이면 자기가 여러 캐릭으로 하나하나씩 일주일에 뭐 여러 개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계시의 조각 사백팔십이 개로 음, 요거는 받고. 검은 차원의 편린, 이거는 <laughs> 아, 이거는 검은마을이 흔적, 그 검은 차원 컨텐츠인데 과연 이거를 뭐 구매할지는 잘 모르겠고. 영혼의 흑안석 어비스 파편. 어비스 파편은 괜찮네요. 소멸의 결정도 괜찮고 흑안석은 뭐 나쁘진 않긴 한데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하죠. 어차피 요즘에 권능을 올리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물론 싱크로 때문에 올리시는 분도 있기는 하지만. 밤의 위장자 보주 이거는 위에서 받고. 와, 귀걸이 구매할, 정가 구매할 수도 있고 완제로도 드랍된다라는 거구나. 오, 괜찮네. 백제 에픽에다가. 특히나 이게 부캐한테 주는 거라서 계시의 조각이 아마 이게 전부 다 계정 단위일 거예요. 그래서 개꿀이네. 아라드 어드벤처 토벌전. 아라드 어드벤처 토벌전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 던전이 추가됩니다. 우와. 퍼섭 한정으로 어드벤처 용병 영위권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순례자의 안식처, 의식 저지 완료, 재입장 가능. 아라드 어드벤처가 토벌전이라고 새로 추가가 됐네요. 원래는 어드벤처에서 던전을 보내는데 진실의 제단도 있고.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던전이 여러 개 추가되려나 봐요. 어드벤처가 진각을 해버리네. 그러네. 일곱 개의 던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층의 모든 던전을 클리어해야 다음 층의 던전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여섯 시 초기화. 어드벤처는 자기가 어드벤처 상점에서 이 어드벤처 던전을 클리어했을 때 토큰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걸로 시간의 인도석 상자라든지 아니면 팔십오 제 에픽 상자, 여러가지 도움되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컨텐츠죠. 특별한 전투 방식. 그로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에스라의 빛나는 장신구를 클릭하여 직접 처치하세요. 뭐야? 좀 소, 수작업 같은 것도 해야 되나 보구나. 토벌은 클라이언트 접속을 종료해도 전투가 계속 진행. 오! 이거는 클라이언트 접속을 종료해도 계속 된대요. 원래 아라드 어드벤처는 던파 끄면은 바로 종료되는데 정해진 시간 동안 전투가 진행이 되나 클라이언트에 접속 중이라면 정해진 시간의 두 배속으로 전투가 진행됩니다. 전투 시간이 끝난 후에 클라이언트에 접속하여 에스라의 장신구를 클릭하여 직접 처치해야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딱 딸피 남았을 때 이거 딱 클릭해주면 죽나봐요. 지하 일 층부터 삼 층 던전 입장 시 일정 확률로 히든 몬스터가 등장. 미친 소리인가? 특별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 기대되네.
진실의 재단. 사 인 파티로 출전하며 동시에 두 개의 던전까지 출전 가능. 토벌을 중단했거나 완료했을 경우 이거는 들어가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던전 클리어 보상. 아, 이런 식으로 주는구나. 지하 일 층을 클리어하면 노스피스의 증표 육십 개 상자를 획득할 수 있고, 그 다음 어드벤처 루비, 빛나는 토벌 특별 상자, 각종 소모품 또는 진귀한 아이템. 그, 별로 진귀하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일단은 까봐야 되겠네요 이것도. 오, 검은 수정을 주는데? 오, 지하 삼 층을 깨면 검은 수정 사십 개 상자. 이거 대박이죠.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대자연이랑 싱크로 올리고 싶어도 검은 수정이 없어서 보통 못 올리시는데 대박이네. 영롱한 특별 보상 상자. 오, 이거 어떤 거 나오는지도 궁금한데 그림시커 검은 영혼 상자 이것도 주네. 뭐 메탕홈 에픽 구매하거나 백제 에픽 항아리 구매할 때 쓰죠. 히든 몬스터 처치 시 다음 보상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와, 오, 뭐야, 어드벤처에서 백제 에픽 장비 항아리도 나온다고? 그 다음 레전더리 카드도 나오네요. 에스라 카드, 소룡 카드. 와, 이거는 아마 업그레이드 된 걸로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어드벤처 보상이 이렇게 해자면은 와, 또라이급이네. 그 다음 어드벤처 몬스터가 사용하는 스킬의 대기, 대기 시간이 줄어들고 뭐 깨알 같은 개편이 있네요. 어드벤처 캐릭 레벨 상승 시 레벨업 달성 선물이 지급됩니다. 오, 레벨업 하면 또 토큰을 또 주는 걸로 바뀌었네. 아마 일정 구간에서만 주는 건가? 아, 맞네. 십 레벨, 이십 레벨, 삼십 레벨 이렇게 십 단위로 주네요. 십 레벨 달성했을 때 어드벤처 토큰 이백 개고, 만약 다른 구간에서도 똑같이 이백 개 주면은 한 캐릭터 오십 레벨 찍을 때마다 토큰 천 개씩 받는 건데 그럼 개이득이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캐릭터 많이 안 키워도 상관이 없는 게 아라드 어드벤처는 용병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내 캐릭터가 없어도 용병으로 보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캐릭터가 여러 개 있냐 그 없냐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뭐 그냥 이런 것도 어드벤처 그 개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가브리엘 상점 이렇게 따로 이관됐네요. 원래는 어드벤처 토큰에 여기 상점, 뭐 가브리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었는데 따로 이렇게 이관됐네요. 토벌전 완료 시 던파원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다. 정의대원 시스템 변경사항. 행동 제어 기능에 대기 상태가 추가됩니다. 대기 상태에서는 정의대원 에이피씨가 이동 및 공격 등의 다른 행동을 하지 않고 현재 위치에서 대기합니다. 현재 위치에서 대기, 원래는 공격 아니면 뭐 따라다니기 이거 두 가지였는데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 그것도 추가되나 보네요. 대기. 캐릭터 스킬 시전 중에도, 오, 이거 불편했는데 맞아. 그러니까 내가 다른 스킬을 하고 있으면 정의대원 몬스터들의 행동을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입력이 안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 바뀌나 보네. 맞아, 이거 엄청 불편했었어요. 크리에이터가 드디어, 와, 원래 크리에이터는 정의대원으로 설정도 불가능했었는데 이것도 가능하도록 변경. <laughs> 추방자의 산맥 드루이드 비아 처치 시 소환된 가시나무가 사라지도록 개선. 정말 대단한 개선하셨네.
<laughs> 솔직히 역언어 진각 저도 나올 줄 알았는데 뭔가 퀄리티가 좀 구렸나봐요. 그래서 좀 미룬 게 아닌가 싶은데, 왜냐면 마침 여프리스트 이벤트도 다음 주에 딱 끝나서 오늘 나오면 다음 주에 딱 나옴. 그러면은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나오겠다 싶었는데 안 나오네. 그렇게 되면은 다다음 주 퍼섭을 기대해봐야 되겠네요. 다음 주 퍼섭에는 안 나오고, 왜냐면 목요일날 이게 본섭에 업데이트 될 거기 때문에 다다음 주 수요일날 그때 역언어 진각. 아니면 뭐 역언어가 아닐 수도 있고, 역언어가 확실한 거 절대로 아니에요. 뭐 남마법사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 도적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마창, 아이, 어우, 뭐, 뭐 하여튼 모르는 거죠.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라 일단은 이 컨텐츠는 퍼섭에 직접 들어가서 리뷰해 보겠습니다.